샬롬! 여러분, 야고보서는 이렇게 행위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앞으로 나오게 될 모든 행위에 대한 이야기들의 기초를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무엇을 행하는가 라고 했을 때 단순히 성경 말씀대로 행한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한다 이런 개념이에요. 물론 이 구약적인 개념은 성경 말씀을 행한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것은 율법적인 개념이라 그러죠. 근데 이제 신약의 복음은 뭐냐면, 물론 그 기록된 말씀이 다 기초가 돼야 되지만 그런 것들을 다 배우고 그리고 그런 기초 위에 우리에게 확신으로 주시는 말씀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입체적인 세상 속에 어떤 이 말씀, 평면적인 말씀을 가지고 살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A와 not A, 전혀 같은 상황에서 전혀 다른 어떤 선택을 하게 만드는, 이러한 말씀들이 성경에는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황에서 A라는 선택을 해도 다 성경적인 근거가 있고요. B라는 선택을 해도 다 근거가 있어요. 심지어 B가 아니라 A랑 정반대인 not A. <laughs> 완전 이거와 정반대의 선택인데 성격과 색깔만 다른 게 아니라 아예 정반대의 선택. 이건 선이면 이건 악이고 뭐 이럴 수밖에 없는데 정반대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말씀도 성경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오직 믿음을 따라 살 수밖에 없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지금이 그 신약 시대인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게 하는 그 실천이 뭐냐면 들은 바를 실천하는 거예요. 야고보서가 행위를 강조했는데 무슨 행위냐면 믿음에 순종한 행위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행하는 일에 행하되 그 행하는 일을 통해서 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듣고 실천하는 게 돼야 된다. 이게 야고보서 1장 25절이잖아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듣고 실천하는 자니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 믿음을 따라서 행하는 일이 왜 복이 되냐면 믿음을 따라서 행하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거든요. 내가 믿음을 실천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그 실천을 통해서 내가 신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듣고 행한다라는 것을 말할 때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말씀, 자꾸 반복되긴 하지만 있는데, 이게 마태복음 7장 예수님이 산상수훈 후에 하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 야고보서는 먼저 믿음을 행하는 거야. 내가 앞으로 이제 믿음의 행함에 대해서 말할 텐데 행함에 초점을 맞추기 이전에 믿음에 초점을 맞춰야 돼. 믿음을 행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먼저 말했지만 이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이 말씀은 이제 산상수훈을 하신 끝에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아야 돼, 살되 그 모든 것의 기초는 믿음이어야 돼 라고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고, 요 그 차이는 있단 말이에요. 자, 마태복음 7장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20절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제 앞절을 요약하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거야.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네가 좋은 열매를 맺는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좋은 나무가 되는 싸움을 해, 씨름을 할 때 좋은 결국 열매가 너에게서 나오는 거야. 네 영혼이 드러나는 거야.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행위 그 자체에 신경을 쓰지 말고 네 안에 어떤 말씀이 임하는가, 네 마음밭에 어떤 말씀이 뿌려지는가, 여기에 더 집중하고 초점을 맞춰. 그래서 네가 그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행하려고 할 때 너는 좋은 나무가 되는 거야. 그리고 시간이 걸려도 결국 믿음대로 행하려는, 그리고 당장은 그럴듯하지 못하고 눈높이에 맞추고, 항상 말씀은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정말 교회 와서 정말 멋지게 한번 신앙생활 해보고 싶은데, 그리고 옛날의 삶을 다 청산하고 새롭게 출발하고 싶은데, 그렇게 멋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직분이 뭔데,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솔직히 진작 했어야 되지만 어쨌든 지금 솔직한 게 나에게 솔직해야 돼요. 지금 내 믿음의 수준에 솔직하게 하나님이 내 수준에 맞춰서 생각보다 수준이 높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과한 걸 요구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나를 인정하시는 거예요. 기뻐해야 돼요. 부담스러워하면 안 되고. 그러면서 내가 정말 내 눈높이에 맞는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그 말씀, 내 마음밭에 뿌려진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좋은 나무예요. 그 좋은 나무가 될 때 결국 내 영혼이 변화되고 자라나고 좋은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열매를 보면 안다는 거죠. 그렇다고 열매를 보면 안다 그래서 열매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에요. 어떤 열매를 보니 사람이 행위만 보지 않거든요. 어디에서 나왔는가 이렇게 다 느끼잖아요. 느끼지만 그래도 볼 수 있는 건 행위니, 행위를 이렇게 보면서 그 영혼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좋은 나무면 좋은 열매, 나쁜 나무면 나쁜 열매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한다 그래서 다 천국에 들어갈, 믿는다, 뭐 교회 다닌다, 뭐 이런다고 해서 내 인생이 행복해지는 게 아니에요. 심지어 뭐 교회 열심히 다닌다, 예배 안 빠진다, 무슨 봉사한다, 뭐 헌금한다, 이런 것이 내 삶을 바로 천국처럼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은 순종일 때, 전제는 말씀에 대한 순종일 때라는 거예요. 믿음대로 믿음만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믿음을 구하고 하고 싶고 하기 싫고를 떠나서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성령을 의지해서 뭔가 그 인도하심을 따라 이렇게 순종한 것이 내가 이렇게 교회를 나오는 거고 헌금을 하는 거고 봉사를 하는 거고 뭐 전도하고 뭐 이런 것들일 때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럴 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단지 주여 주여 한다고 네 인생이 천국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천국이 심지어 저 천국일 수도 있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합니다. 다만 어떤 사람이 그러면 인생이 천국이 되는 것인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것도 그냥 행함이 아니에요. 아버지의 뜻을 행할 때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디에? 천국이에요. 아버지의 뜻을 행할 때 천국에 들어간대요. 아버지의 뜻을 행할 때 아버지의 뜻이 내 마음밭에 말씀으로 뿌려지고 믿음으로 내가 느껴져서 그 믿음을 붙들고 지나가고 끝이 아니라 지나갈 때 딱 붙들고 순종할 때, 아버지의 뜻을 딱 붙들고 행할 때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영적인 삶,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을 알지 못하고 듣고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냥 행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스스로 속았단 말이에요. 남도 속였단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22절에 그날이 와요. 내 기초가 드러나고 내 본색이 드러나고 바닥이 드러나는 어떤 순간이 와요. 마지막 그날일 수도 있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는 어떤 그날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코로나가 홍수가 돼서 중국에는 진짜 홍수가 나고 있지만 홍수가 돼서요. 지금 우리의 기초를 드러내면서 무너지나 안 무너지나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행했단 말이에요. 왜 행했는데 천국에 들어갈 거라고 했는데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랬는데 행했는데 왜 못 들어가냐고요.
왜? 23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그 못 들어가는 이유, 내 삶이 나름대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교회 다니고 뭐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내 인생이 왜 좀 더 완벽해지고 온전해지고 행복해지지 못하고 적어도 내 신앙이 왜 이렇게 이 상태냐는 거예요. 왜 천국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도 제대로 없냐는 거예요. 수십 년 다녔는데도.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행했지만 불법을 행했다 그래서 나쁜 짓을 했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는데 왜 이게 불법이에요? 합법과 불법의 차이는 뭐예요? 아버지의 뜻입니다. 내가 실시간으로 믿음을 따라서 살았느냐, 믿음을 따라서 그 일을 했느냐, 그 일이 아무리 훌륭한 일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그 일 자체로 훌륭한 일이 있다 그러면 먹고 사느라고 힘들어서 뭐 제대로 뭐 못한 사람은 상이 없게요. 아니, 우리의 범사 모든 일상 속에서 내가 믿음을 따라 그 모든 일상과 뭐 특별한 일이 구분이 없어요. 성과 속에 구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믿음이냐 아니냐의 구분만 있으니 그러니까 억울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뭔가 자기 나름대로 그럴듯한 일들을 많이 했는데 왜 하나님 안 알아주시느냐 뭐 이거죠. 아니, 천국도 못 들어간다니까요. 왜 뭔가 열심히 하면서 산 것 같은데 그럴듯한 일을 왜 내 신앙은 요 모양 요 꼴이냐는 거죠. 억울하죠. 밝히 말해준대요. 불법을 행했기 때문이야. 믿음을 따라 행치 않, 영적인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야. 이건 뭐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잔소리처럼 들려도요. 여러분 지금 잔소리들 듣고요. 어떻게든지 발버둥 쳐서 이 삶에 도전해야 돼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아까 야고보서 말하잖아요. 아버지의 뜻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밭에 뿌려지는 씨처럼 뿌려지고 있지만 내가 그걸 놓쳐버리면 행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구원받지 못합니다. 자라지 못합니다. 나중에 저 천국마저도 들어갈 수 없는지 몰라요. 우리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 행하되 아버지의 말씀을 행한다 생각하고 끊임없이 묻고 순종하고 묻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신 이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맹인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신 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시니 그때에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이시면서 하신 말, 내 지은 죄 사했다 하실 때 나의 죄짐이 풀렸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나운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고 명했네. 그 파도가 주 말씀 따라서 아주 잔잔케 되었네. 그 잔잔한 바다의 평온함 나의 맘속에 남아서 그 갈릴리 오신이 의지할 참된 믿음이 되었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넘치어 나 배웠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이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맘의 평안을 얻으라. 나 주께서 명하신 복음을 힘써 전하며 살 동안 그 갈릴리 오신이 내 맘에 항상 계시기 원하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넘치어 나 배웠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